네, 에쓰디드림이고요. 네, 냥코대전쟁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할 거냐면요, 레전드 티켓 요거 판매하죠? 그래서 이거 한번 구입해보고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충 이거 보면 딱 이렇게 딱 있는데, 제 목표는 백슬리, 아니 백슬리란다, 백타마, 그리고 흑타냥, 흑이즈, 자 그리고 레레 중에서 잔다르크, 요 판도라, 루미나리아, 이 정도가 목표인데요. 네, 구천구백 원이고 레전드 티켓 딱 한 장만 줍니다. 바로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바로 결제 완료되었습니다. 구입 완료. 네, 한 장밖에 구매를 못하네요. 네, 이렇게 레전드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네, 구천구백 원 가자! 이 단계 구천구백 원? 이 단계 구천구백 원이라고? 이 단계 구천구백 원이야? 아니고. 하, 뉴절이긴 한데, 씨발. 아, 뉴절이긴 한데. 아, 네, 구천구백 원. 아, 힘이 싹 사라졌어. 노비루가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의 캐릭터. 진화시키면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. 파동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. 원거리 범위 공격이라고 하네요. 하, 진화? 진화시켜볼까? 한번 진화시켜봐! 각성했고 노비란 터번. 고양이인지 정처없이 떠도는 마법사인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의 캐릭터. 파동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. 원거리 범위 공격이라고 하고. 아, 씨발, 저 어떡하냐 이거? 어떡하냐 이거? 양콤보 뭐 있는데, 어, 뭐냐? 성 내구역 업충. 저 양콤보 맞아도 쓰레기야. 양콤보 맞아 쓰레기야. 어떡하냐 저거? <laughs> 아우, 정말 너무 무서워. 아, 자.
아, 이제 오이루가랑 오코루가 지룡만 나오면 이제 파워레인저 만들 수 있다, 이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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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구천구백 원. 구천구백 원이면 국밥 한 그릇인데, 몰라. 데갈쿤으로 스트레스 해소. 스트레스 해소. 어, 스트레스 해소 어서 오고. 어, 천오백 원이네. <laughs> 자, 가자. 어. 음. 뿡. 뭐하는 새끼냐, 얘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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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가 좀 모자란 사람인 것 같다. 심지어 느리고. 이게 뭐하는 새끼냐, 진짜. 파동 데미지 없는 거 말고는 얘는 아무것도 못하는 애잖아, 얘는. 시시기를 걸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얘는 뭐하는 새끼냐, 얘는 진짜. 얘는 본능만 살 길이다. 얘 본능, 본능 잘 받는 거 아니면 이제 답도 없어, 얘는. 멍. 멍. 어. 와, 저걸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도 모르겠다, 저건 진짜. <laughs> 자, 일단 오이루가랑 오코루가 그리고 아시는구나랑 그 다음에 레제루가 있으면 루, 루가족은 올컬렉이거든. 솔직히 난 루가족 뽑아야 될 이유가 없고, 난 루가족을 뽑은 기억이 없는데 왜 루가족 왜, 왜 저렇게 쌓이는지는 모르겠고. 네, 뭐 어쨌든 레전드 티켓 구천구백 원 버렸, 버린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, 네, 뭐 그런 전 에스디드림이었고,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